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김은지 선수와 일본의 오다케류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오다케류 선수 같은 경우는 일본의 아주 강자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예전에 이제 상금 랭킹으로 승단을 했었던 이런 선수인데, 상금 랭킹, 일본에서는 아직 예선전이랑 이 본선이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본선에 올라가야지 이 상금 랭킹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본선까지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선 1차 예선, 2차 예선, 3차 예선 이렇게 있는데요. 그 저단진 때 올라가는 건 정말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자, 일단 김은지 선수가 이렇게 여기 교환을 해두고요. 이거는 두 점을 보태줬다기보다는 요 흑돌이 있는 게 이곳에 이제 있는 흑돌이 중복이다, 우형을 만들겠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줄 거는 주고 내가 받을 건 받겠다 이건데, 방금 좀 전에 이제 말도 안 되게 역전패를 당해가지고요. 김은지 선수가 살짝 지금 끌었습니다. 그래서 바둑에서도 이제 초반부터 아주 급전 양상이 이렇게 되는데, 야, 요 좌하귀 흑돌들을 지금 공격하려는 거죠. 김은지 선수가. 일단 뭐 하지만 흑이 받아두면 이제 공격까지 될 돌은 아니고요. 근데 위로 둡니까? 저는 이런 모양에서 이제 무조건 역기를 두는데요. 요거를 둬도 막 요런데 이제 인공지능들이 이런 거 전 진짜 잘 활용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둬서 뭐 대박을 터트리겠다는 게 아니라 이 사람 스트레스 받게 해가지고 하는데 요런 거 겁이 나는데, 야, 용감합니다. 바로 이 간격이 그렇게 썩 좋은, 하나 더 지키려고. 야, 이 선수도 바둑이 굉장히 강해요. 뭐냐면은 김은지 선수가 다가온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거든요. 근데 흑이 여기 한 칸 뛴 자리도 이 백돌들을 압박을 하면서 내 모양을 지키는, 그러니까 좋은 자리를 내줬지만 더 좋은 자리를 찾겠다. 이런 한 수입니다. 일단 뭐 단수, 단수 쳐 두었고요. 날일자로 도망갑니다. 여기는 그냥 한데, 야, 요게 딱 보이거든요. 급소가. 급소가 딱 보입니다. 이거 안 받을 수가 없거든요. 이거 안 두면은 날일자는 건너붙여라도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 아예 이렇게 뚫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막질 못하잖아요. 백이 이거 둬야 되는데 이렇게 뚫을 수도 있고요. 봤는데, 야, 이게 모양이 옹색해집니다. 이거 한번 두고, 예, 교환해두고요. 계속해서 공격 가나요? 아니요, 여기까지만 딱 해두고 뭐 이렇게 둬도 지금 이 하변 흑은 튼튼해졌거든요. 이렇게 되면 오히려 막, 예, 백이 여기에 흑이 이제 7로 들어가는 이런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지켜야 되는 이런, 예, 모양인데, 어잉? 아니, 거길 박치기 하는 건 무슨 뜻이죠? 아, 이게 여기 끊기는 게 겁이 싫었다는 건가? 근데 이건 그냥 한 점 줘버리면 그만인데? 야, 이거는 모르겠어요. 백돌들을 계속해서 공격하겠다는 의지인지, 사실 받아줘도 여기 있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게 백돌을 공격할 땐 더 낫거든요. 자, 밀었습니다. 예, 뭐 그거 받아줄 이유가 없거든요, 여기는. 왜냐하면 흑이 막 이거를 나와서 끊으려고 한다 그러면은 일단 이 어퍼컷 한 방이 너무 아프고요. 나오고 이거 두고 이렇게 돼버리면은, 야, 이거는 진짜 눈물 나는 거거든요. 눈물이 그냥. 자, 일단 백이 호구로, 예, 호구 쳐서 지켜뒀습니다. 자, 단수 치고 빠져두었는데 나렐자. 아, 그렇게 아주 튼튼하게 지켜두나요? 예, 아주 튼튼하게 지켜둡니다. 야, 근데 예, 일단 튼튼하게 지켜두었는데요. 집은 안 돼요. 예, 집은 안 되는 곳입니다. 아, 그쵸. 예, 지금 오다케류 선수가 이번에도 뭔가 그 소위 말해서 낚시에 걸려들었는데 이게 집이 안 되는 곳인데 이거를 받아달라는 이야기였군요. 한 칸 뛰니까 받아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예, 손을 뺄 자리죠. 예, 이거 집이 안 되는데 이거 하니까 오히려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 얼마나 thank you입니까? 이거 받아주니까 이거 나이스 교환이 됐잖아요. 자, 늘었다. 이게 또 위에서 단수 쳐서 두면은 끊어 먹는 건 좋은데 지금 뒤에서 단수 안 친 게 이쪽으로 단수 칠 때 흑이 밖에 짜증나거든요. 따내면 제껴가지고 이거 단수랑 끊어지는 게 낫고요. 있는 거는 옆에서 단수를 당하니까 아우, 이거는 이렇게 당한다고 하면은 이게 끊어먹은 게 별 볼 일 없죠 진짜.
자, 지금 마지막 그 귀, 마지막 귀를 이제 김은지 선수가 지켰는데, 저 자리는 무지하게 컸습니다. 여기는 진짜 뒷문 열린 지 가치도 없는 곳에, 그러니까 일본 바둑에 뭔가 그런 약점이라고 해도 할 수 있어요. 이게 모양상 붙이면 당연히 빠지는 게 이제 당연하니까, 이런 데서 일본 기사들은 생각을 안 하고 그냥 평소에는 이제 열심히 생각을 하다가 이런 데는 그냥 고정관념에 박혀 있는 거야. 집이 안 되는 곳이라 나는 좀 김은지 선수가 지킨 것도, 김은지 선수가 지킨 건 이제 뭐 일리가 있어요. 뭐 바둑도 괜찮고, 예, 좀 모양이 엷으니까 지킨 건데, 거기에 뭐, 어잉? 아니, 이거를 먹고 요거까지 잡습니까? 야, 이게 짭짤하다는 건가? 아니, 지금 마땅히 이제 둘 자리가 없어서 그렇긴 한데, 저런 거는 우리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먹거리는 아니거든요. 저런 한 점은 먹어도, 예, 이렇게 뭐, 이리 뜯기고 저리 뜯기다 보면은 남는 게 전혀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 김은지 선수가 아주 개운하게, 아주 개운하게 그냥 돌돌이로 그냥 쭉쭉, 예, 둬버리는데요. 오히려 백 모양이 깔끔해지고 이게 집을 한 15집 되는데, 여기 아까 딱 자리를 잡고 있었잖아요. 중앙 라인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이게 뭐 라인이 이렇게 되는데, 깊숙이, 예, 깊숙이 또 들어갔는데, 이 한 점이 공격당하다 보면은, 아, 이거 밀어두나요? 예, 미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애매한 타이밍에 밀었는데, 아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맞고 여기 맞으면 이거 눈물 나서 바둑 못 두거든요. 저런 데 맞으면은. 그런데 이 오다케류 선수도 보통 선수는 아니에요. 일단 딱, 뭔가 화려하게 둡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무난하게 두는 거는 이렇게 백이 다가오면은 백은 뭔가 세력으로 확장하면서 이 두 점만 이제 고립되는 이런 흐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 점을 여차하면 버리겠다 이거잖아. 예, 한 점을 버리겠다 나는. 가벼움으로, 예, 상대를 하겠다. 예. 자, 지금 저기는 뭐 김은지 선수가 그거예요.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수가 나서 저렇게 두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바깥쪽을 일단 두텁게 선수가 다 활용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예, 요거는 뭐 안 됩니다. 이건 안 되는데, 자, 이걸 다 활용해 두고, 예, 흑돌 두 점을 이제 공격을 하겠다 그거고, 자, 가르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백돌 석점을 이제 압박을 하는데, 자, 끊었고요. 일단 뭔가 이 흑돌을 압박을 하면서요, 깔끔하게 백이 두 칸 뛰어서 또 이제 연결을 하겠다. 자, 슬쩍, 예, 슬쩍 따냈습니다. 또 단수. 어? 아, 그냥 이어버리나요? 아, 이거는 못 견디겠다 이거죠, 지금. 아, 이거 안 받아도 뭐 그냥 뒤로 물러나도 아무것도 아니긴 해요. 별게 없긴 한데, 이거 당하고 요거 당하면은 그 소위 말해서 눈물 콧물 다 <laughs> 나오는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차마 못 당하겠다 이거야. 근데 중앙 이거 이렇게 반대로 잡히면은 여기는 뭐라고 그럴까? 그래도 뭐 크긴 큰데 굉장히 두터운 건 맞는데 제자리 걸음이거든요. 뭐 이렇게 뭐 어떻게 일보 전진을 한 거지 막 그거 된 건 아닌데, 이 흑돌 석점은 이거 집으로 꽤 크거든요. 야, 이거는 아까 그 흑이 백돌을 잡으러 나와서 보태준 거잖아요. 여기 흑이 둔 거는 어쨌든 이거 뭐 집으로 늘어난 거 한 뭐 서너 집 늘어난 건데 뺏길 거는 다 뺏겼고요. 예, 이거 공배 연결 다 했잖아. 이렇게 되면은 이게 뭐 그냥 소위 말해서 말라 죽는 이런 시나리오로 가고 있거든요. 오다케류 선수가. 이 선수가 굉장히 이제 강한 잘 두는 선수인데, 이번 판은 김은지 선수가 일단 너무 탄탄하게 두고 있어요. 예, 그냥 뭐, 야, 이것도 좀 화려하게 두면은 제치는 것도 되거든요. 막으면은 이제 이렇게 이거 받아야 되잖아. 뭐 이런 식으로 지켜도 되는데, 그냥, 예, 그냥 지켜둡니다. 유리하다 이거야. 내가 유리하다.
그 집은 서로 비슷한데 뭔가 이 중앙 라인이 굉장히 두텁거든요, 백은. 그러니까 요런 데가 집으로 계산을 안 하지만 이게 두다 보면 한두 집씩은 생겨요. 제가 보기에 여기가 크거든요, 지금. 저 자리를 두고 싶은데. 그렇죠? 지금 흙은 뭔가 좀 엷어 보이니까 이렇게 두는데, 여기도 한 집, 이게 확실한 한 집은 아닌데 한 집은 어쨌든 생긴 거잖아요. 아, 중앙은. 그러니까 이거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되면은 여기도 되고요. 어영부영 집이 꽤 생긴다는 거죠. 또 여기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 이렇게 해버리면은 지금 흑돌들도 확실히 연결되어 있는 건 아니어서, 네, 연결, 이 선수가 아주 두텁게 두네요. 예, 탄탄하게 두는 이런 스타일인데, 예, 김은지 선수는 뭐, 그러니까 집이 되는 곳을 그렇게 막 두지 않잖아요. 그냥 두텁게 두잖아요. 지금 바둑이 꽤 좋습니다. 예, 꽤 좋아서. 자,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여기 두는 거. 그걸 붙이나요? 제껴서 두면은 이거 두고 이거 두고. 자, 밀었습니다. 이 뭔가 이 하변 백도를 추궁을 하려고 하는 건데, 예, 뭐 그냥 살았죠. 지금 뭐 이런 거 제끼면 끊어서, 예, 잡아 먹으면은, 이번판 진짜 김은지 선수의 명국이에요, 이건. 야, 그러니까 바둑이라는 게 이렇게 두다 보면 한두 번에 이제 큰 실수를 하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그 예전과 달라진 게 지금은 그 되게 이제 형세 판단을 잘해요. 예, 좋고 나쁜 거에 대한 판단력이 굉장히 뛰어나가지고, 옛날에는 이제 상대방이 촥 이렇게 차분하게 두고 있으면 뭔가 불안하잖아. 그래서 막 안 되는 좀 약간 무리수도 두고 내가 유리한데도 오히려. 그런데 지금 이 김은지 선수의 바둑을 보면은 딱 이길 만큼만 딱 봐서, 예, 이길 만큼만 둬요.
이길 만큼만. 이 오다케류 선수도 굉장히 침착한 이런 선수인데 김은지 선수가 딱 이길 만큼만 둡니다. 뭔가 이렇게 불리한 쪽 입장에서는 솔직히 내가 잘 둬서 이기긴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오다케류 선수처럼 두는 것, 이게 이제 이창호 구단, 예, 이런 스타일인데, 예, 불리해도 뚜벅뚜벅, 예, 한 걸음씩 가겠다. 예, 이건데, 아, 결국 이 장면에서, 예, 오다케류 선수가 기권을 했습니다. 아, 이 바둑은 진짜 인상적이었던 게, 아까 여기 뭐 박치기 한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둔 다음부터요. 이렇게 김은지 선수가 정리한 다음부터 거의 one side하게, 쭉 여기서 뭔가 포인트를 땄거든요, 분명히. 이걸 그냥 끝까지, 야, 이거 뭐, 예, 이제 초반인데 끝날 때까지 거의 뭐 인공지능처럼 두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